장관님, 우리 존경하는 서삼석 우리 여당 간사께서 저렇게 화를 냈는데 야당은 속으로 좀 더합니다.
예.
그 표현을 지금 자제하고 있는 거예요. 그걸 좀 분명히 아시고, 우리
하도 개를 내니까 여기에 하려고 그랬더니 가버렸네.
해경청장이 질문하겠습니다.
예.
이 불법 조업 문제 지금 어느 정도 좀 방향이 잡혔어요?
중국어선 불법조업은 지난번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부분도 참고를 했고, 또 이게 현장이 해경뿐만 아니고 또 해양수산부도 있고 외교부도 있고 이런 부분이 좀 있습니다.
자, 제가 그 시간이 없기 때문에 결론만 말씀드릴게요.
그래서
지난번 지금 법안을 내놨습니다만 617억 이 담보금 지금 정부가 갖고 있는 거, 이거 농민에게 어민에게 돌려줘야 돼요.
예,
그런 노력을 지금 해수부 장관이나 이 해양 쪽에 책임을 진 지도자들을 해야 됩니다.
예, 그렇게 하겠습니다.
그런데 움직이는 동향이 전혀 보이질 않아서 다시 제가 이거 되풀이해서 질문하는 것인데, 이 불법 소위 조업이 지금 상당히 점점 늘어나고 있는 거 아시죠?
통계적으로는 그렇게 좀 나오고 있습니다.
자, 제가 이것도 정확한 통계는 아닌데 2020년에 2만 997척이 불법 어업을 했는데, 이렇게 많은 불법 어획을 했다면은 이 담보금도 사실 늘어나야 되는 거거든. 그런데 담보금은 줄었어요. 이렇다면 결론이 두 가지입니다.
됐다.
해경이 제대로 단속을 못했던지, 또 하나는 정부가 중국에 대해서 굴종 외교 때문에 눈치 보느라고 제대로 어획을, 이 불법 어획을 잡고도 벌금을 못 물리는 거야. 이런 문제에 대해서 깊이 이 문제를 인식을 해야 됩니다. 그냥 대충 국회의원이 질문하니까 내내 했다가는 야중에 큰 문제로 오해를 받아요. 그리고 이 실예로 지금 김치가 대한민국 김치라고 다 알잖아요. 세계도 그렇고. 청장 그렇게 생각 안 해요?
예, 당연합니다. 김씨가 대한민국 대표.
그런데 이게 중국 사람들이 자기네가 원조라고 하잖아요. 그래도 정부도 말 한마디 못하고 우리 사회단체도 말 한마디 못하고. 그게 우리 대한민국 민족의 사실 대표 브랜드인데 김치가 이런 것도 뒤엎는 이 중국이 이거 참 그냥 놔둬서는 안 되거든요. 어떻게 불법 어획을 1년에 2만 건 이상을 하는데 정부가 여기 대해서 점점 늘어나고 있고 또 담보금은 줄어들고 있고 이거 좀 이상하잖아요.
오늘 제가 답변 좀 올리겠습니다. 그러니까 2만 척이, 예, 그렇게 하겠습니다.
이따가 내 요 질문 끝난 뒤에 해주시길 바라고요.
예, 예.
그다음에 장관에게 질문하겠습니다.
예.
장관님, 지금 우리나라가 삼면 바다, 뭐 육지와 비교해서 4.5배가 크다는 거 아닙니까? 그럼 대한민국이 가야 할 방향은 어떻게 잡았으면 좋겠어요?
당연히 뭐 협소한 육지를 더 개발할 수는 없고 저희가 갖고 있는
이제 결론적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면은 해양국가로 가야 돼요.
예,
큰 영역과 먹고 살 수 있는 거리가 있는 바다를 놔두고 자꾸 자꾸 육지에서만 우리가 경쟁력을 하는 거는 이거는 발전적이지 못합니다. 그럼 그 책임을 지고 있는 장관으로서는 이 부분에 대해서 각별한 관심을 갖고 여기에 대한 정책 아젠다를 정부나 국민에게 설득할 수 있는 안을 내놔야 돼요. 지금 제가 실예로 간단간단히 말씀을 드리면은 어가수가 3.6%면은 1년에 1,000가구 정도씩 어가가 줄어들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어민수 1만 명 정도를 6.4% 매년 감소를 하고 있거든요. 그 다음에 이제 어가 소득 이것도 이제 6.6%, 또 연근해 생산량도 2.1%, 그 다음에 수산물 수입량은 점점 늘고 있어서 2.5%까지 이제 증가가 됐어요. 불법적 중국어선은 아까 얘기한 대로 583%가 증가하는 이런 현실이 바다의 현실입니다. 이걸 장관께서는 전체 통과하는 입장에서 이걸 어떻게 할 거냐 하는 것을 근본적으로 고민을 해야 돼요. 그렇게 해서 이 상임위에서만 말씀하시지 말고 의원님들 좀 기회 있을 때 뵙고 이 원천적인 문제를 의원들과 함께 해결해 가는 방법이 국가를 위해서 이 소위 해양 국가로 가는 길이라고 저는 보는 거예요. 이런 데 대해서 각별한 관심을 갖고 좀 노력을 해달라는 부탁의 말씀을 드리고, 그 다음에 이제 해상풍력발전소 문제 지금 아시죠?
예, 잘 알고 있습니다.
근데 이 허가권과 예산 지침은 전부 지금 어디 산자부가 갖고 있지 않습니까?
주무부처로 되어 있습니다. 예.
그런데 왜 말 한마디 못하고 있어요? 이 바다에다가 허가권이라든지 예산 지침을 산자부가 와서 하고 있는데 진정 그 소관 관리는 여러분들이 하고 있단 말이야. 이거 바꿔야 돼요. 산자부가 할 일은 일정 부분 어쩔 수 없는 기술적인 부분하고 나머지 허가를 낸다든지 예산 지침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갖고 있어야 돼요. 해양수산부가. 이것도 지금 상당히 참 자존심 상하는 일이고 잘못된 겁니다. 그래서 이 부분도 장관께서 꼭 챙겨서 뭔가 우리 해양수산이 해야 할 일은 좀 찾아먹는, 제법을 챙기는, 그리고 발전적인 그런 아젠다를 우리 장관께서 만들어내야 됩니다. 그 인재들 많잖아요. 그렇게 좀 해주기를 부탁을 드리고, 그 다음에 우리 장관님과 청장님에게 공동으로 말씀을 드리는데, 지난 9월 달에 우리 그 북에서 피격 해수부 공무원 이 사살하고 시신을 불태운 사건이 있지 않습니까? 이거 지금 어느 정도 여기에 대해 경제태세나 거기에 대해서 재발할 수 있는 준비나 어떤 계획이 좀 있어요?
여전히 지금 수사 중에 있는 것으로 알고 있고요. 저희 부가 그 가족과 소통 창구는 여전히 열어놓고 있습니다. 계속 가족들 지원이라든가 그런 것은 저희가 할 역할은 계속 하고 있다고 이렇게 생각합니다.
지금 그 해수부와 청에서는 사실이든 아니든 간에 이 문제는 1분만 더 쓰기, 구멍 뚫린 해상 경계, 이거 치욕적인 거 벗어날 수가 없어요. 결과가 그렇기 때문에. 또 무능한 정부력이다. 북한 눈치 보기로 연연하고 있다. 이것은 우리가 무엇로도 변명할 수 없는 사실로 지금 오점을 갖고 있는 겁니다. 그러면은 지금쯤 와서는 그렇지 않은 정부, 그렇지 않은 해경, 그렇지 않은 해수부가 되기 위해서는 거기에 대한 노력이 지금 있어줘야 돼요. 내가 그 여러분들 산하에 있는 공무원 중에 아는 분이 몇 분 있어 물어봤더니 이 사태 후에 한 번도 여기에 대한 경계태세나 그 뒤에 준비한 게 없다는 거예요. 교육도 받은 일이 없고 훈련도 받은 일이 없고, 그러면 때리는 대로 맞고 그냥 누르면 누르는 대로 눌리고, 이렇게 해서는 대한민국 국토를 어떻게 지킵니까? 해양을 어떻게 지킵니까? 이건 좀 한국 역사상 참 수치스러운 사건이었었는데 이렇지 않은 재발 방지를 위해서 저는 좀 더 분발하고 거기에 대한 교육이라든지 어떤 훈련의 어떤 매뉴얼이 있으시면은 좀 저희 방으로 보내주세요.
예, 의원님, 예, 있어서는 안 될 사건이었고요.
한 말씀 해보세요.
재발 방지를 위해서 저희가 그때 많이 지적해 주신 CCTV라든가 이런 시설은 저희가 이미 확충했습니다. 다 보완되어 있는 상황이고, 그 다음에 그 직원들의 그 일종의 보안의식이라는 안보의식 이런 것도 다시 환기시키기 위해서 교육도 확대했고요. 아무튼 나름대로 매뉴얼도 다시 재정비했고 했습니다. 그 내용이 의원님실에 아직 전달이 안 된 것 같은데 저희가 나중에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해경청장 간단히 답변 올리겠습니다. 그 의원님께서 중국어선 불법조업 5배 이상 말씀 부분은 해양경찰이 그동안에 코로나19 때문에 과거에는 납포를 좀 많이 했는데 대구 위주로 좀 전환을 시킨 부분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. 다만 그 무허가라든지 공무집행 방해 같은 중대범죄에 대해서는 납포를 하고 있고 어제도 주척을 납포를 했습니다. 그 납포를 한 이후에 담보금이 발생되기 때문에 의원님이 지적하신 것처럼 담보금이 좀 과거에 비해서 많이 감소된 건 사실이고요. 그리고 퇴거를 한 모든 선박들이 불법 조업은 아닌데 개연성은 많습니다. 그래서 통계 기준 부분에 있어서 저희들 한 번 더 챙겨보도록 하고요. 의원님께서 지적하신 그 연평도 지난 그 9월달 업지도선 사건 관련해서 사고 관련해서 관계기관과 매뉴얼하고 지침을 좀 개정을 좀 했고 시행 중에 있습니다. 아울러 해양수산부 업지도선뿐만 아니고 해군과 해경의 집적 해역에서의 어떤 작전 요소 간에 그 훈련을 좀 많이 해서 의원님께서 지적하신 그런 부분이 다시는 발생되지 않도록 최선의 노력을 하겠습니다.
불법 조업에 대해서 중국에서 자국 보호를 위해서 걔들이 발포 명령할 수 있는 것이 법으로 허가된 거 알죠?
그거는 당연히 알고 있고요.
우리는 왜 그래?
그건 저희들도 발포 무기 사용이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. 규정이 되어 있고, 되어 있습니다.
뭐가 돼 있어?
저 해양경비법에 되어 있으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홍문표 의원님 노고 많으셨습니다. 이어서 전남 여수시 갑 출신 존경하는 주철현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